유나의 달님톡톡 시작합니다.
요즘 트위터에서 새빨간 현수막 사진 많이 보셨죠? 새누리당이 전국 곳곳에 내건 현수막과는 달리 민생 관련 법안을 속속 무산시키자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를 비꼬는 현수막 사진 모으기 운동이 한참인데요. 오늘은 새누리당 현수막과 관련한 트윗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레인메이커님의 트윗입니다. 새누리당이 대선용 현수막에는 대형마트 규제를 내걸지만 막상 국회 입법 과정에서는 대형마트 규제 반대 행보를 보이고 있다. 새누리당은 국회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유통법 개정안 본회의 상정을 무산시켰다. 대형마트 규제 법안인 유통법 개정안은 국회 지식경제위를 통과한 유일한 경제민주화 법안이지만 법사위 새누리당 간사 김선동 의원은 숙려기간이 지나지 않았다는 이유로 법안 상정을 반대하셨습니다. 또 새누리당은 비정규직도 차별 없이라는 현수막을 내걸었지만 환경노동위에 산적한 노동 관련 법안 처리에는 소극적 태도를 보이는데요. 이에 대해 민주통합당 전 국회의원 김진애님은 허위사실 유포 아닌가요? 유통법, 최저임금법 개정 다 반대하는 박근혜의 새누리당 아닌가? 라는 트윗 남겨주셨는데요. 봉봉스님은 김진애님의 트윗에 현수막업자의 개인 의견이라고 남기셨네요. 서주호님은 기초노령연금 인상 현수막에 대한 트윗 남기셨습니다. 박근혜 새누리당의 대국민 사기 현수막. 오늘은 어르신들에게 월 이십만 원. 박근혜는 이천칠 년 한나라당 대선 후보 경선 당시 이미 기초노령연금 이십만 원 인상을 약속했으나 지난 오 년 내내 아무런 조치도 없었다. 투표하지 않으면 이명박은 무죄다님은 대국민 보이스피싱이라고 하셨네요. 이용환님은 반값 등록금 현수막 이야기를 남겨주셨습니다. 교차로에 붙은 새누리당의 현수막. 소득이 낮으면 낮은 등록금, 그럼 소득이 높으면 높은 등록금 내야 하는 거 아닌가? 부자들 감세에 열올리는 새누리당의 또 하나의 사기술. 반값 등록금 제도는 엠비의 주요 공약이었지만 새누리당은 과반수 집권여당이 되고도 실현하지 못했죠. 이에 대한 비난에 이주호 교육과학기술부 장관은 반값 등록금 공약은 심리적 부담을 반으로 줄여주겠다는 이야기였다고 황당궤변을 했고, 이명박 대통령도 내 자신은 반값으로 등록금을 하겠다는 공약은 한 일이 없다고 발뺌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랬던 새누리당이 오 년 후 다시 반값 등록금 실현 현수막을 내건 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정책 재활용? 아니면 거짓말 재활용? 김태현님은 어린이집 확대에 대한 현수막 이야기 남겨주셨습니다. 부산 가는 곳마다 어린이집 천 개씩 만들겠다는 새누리당 선거 공약 현수막들. 어린이집이 스타의 파일런이냐?
처음 김태현님 트윗을 보고 백 개를 천 개로 잘못 보신 거 아닐까 의심했는데 정말 일 년에 천 개씩 어린이집 확대라는 현수막이 있네요. 올해 유월 발표한 참여연대의 보육 공공성 실태보고서에 의하면 부산의 국공립 어린이집 수는 백사십사 개소였는데요. 일 년에 천 개씩 어린이집 만드는 게 가능하다면 새누리당 허남식 부산시장님 여지껏 뭐하고 계셨던 걸까요? 심송님은 새누리당의 현수막을 보며 엠비의 주옥 같은 명언 떠올리셨네요. 새누리당 현수막, 시장 바닥에는 대형마트 규제를, 젊은 층이 오가는 길목에는 반값 등록금과 비정규직 해결을, 엄마들이 오가는 학군에는 무상급식과 무상교육을, 각하가 이천구 년 남기신 희대의 명언을 기억하십니까? 선거 때는 무슨 말이든 못하냐? 틴틴님은 국회 과반을 차지하는 새누리당이 마음만 먹으면 현수막에 걸린 공약들을 지금도 실현할 수 있다는 점 지적해 주셨는데요. 새누리당 현수막들을 보고 있노라면 기분이 얼얼하다. 그런데 함정은 그 현수막들이 걸린 공약들 중 대다수는 대통령이 안 돼도 국회 차원의 법 개정으로도 가능하다는 것. 국회의 과반을 차지한 정당이니 그 약속들 대선 당락과는 무관하게 지키길 바란다. 바람개비님은 현수막을 보면서 이런 생각하셨대요. 새누리당이 부산 시내 곳곳을 민주당 비난 현수막으로 도배했다. 이 꼴을 보고 드는 생각. 일. 새누리당은 진짜 돈이 많구나. 부럽다. 이. 새누리당이 많이 밀리고 있구나. 애처롭다. 삼. 이번 대선은 투표율 많이 오르겠구나. 잘됐다. 이렇게 빨간 로고 선명한 현수막을 보면서 새빨간 거짓말이다. 국회에서와 선거 유세장에서 하는 말이 반대다. 사진 저장해서 지키는지 두고 보겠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통합진보당은 새누리당 현수막 패러디를 만들어 올리셨네요. 실체 없는 엔엘엘 사수로 전쟁 무드 완벽 조성, 거침없는 정치 공세로 종북 세력 완전 척결, 유통산업발전법 반대 에스에스엠 유치 장려로 편리한 쇼핑 환경 구축, 부담은 한가득, 실효성은 없다, 반값 같지도 않은 등록금, 한미 에프티에이 수호로 아이엠에프 체제 계승 발전, 국회 환경노동위에 쌓인 노동법안 회피로 노동지옥 완성, 복지정책 지금 당장 가능하다. 하지만 안 한다. 오직 선거용이다. 여러분도 새누리당의 거짓말 현수막 보시면 사진으로 올려주세요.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스토리, 블로그 어디든 좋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저렇게 거짓말들 하면 통한다고 생각하는 새누리당, 정말 국민을 바보로 하는 걸까요? 오늘의 트윗뉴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